한 통화 시간은 한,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하면 되겠습니까?
아, 아 그러면 되지 뭐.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선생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번에 일반 사람과 성인의 정신세계는 차원이 다르다는 얘기를 구체적으로 수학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인들은 눈이 천팔백 공덕이 되고 귀는 천이백 공덕이 되고 코나 몸은 팔백 공덕이요, 생각하는 의사는 천이백 공덕이고 혀가 천이백 공덕 되는 걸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지금 이 시간에는 전번에 성인과 일반 사람이 다르다. 즉 동일시하지 마라. 일반 사람과 성인을 저와 같은 사람으로 절대 보지 말라는 얘기인데, 오늘 이 시간을 내가 왜 꼭 빌리고자 했느냐 하면요, 요새 젊은 애들이나 청소년 할 것 없이 어린애도 물을 수가 있어요. 뭘 묻느냐? 정말로 선악이 있습니까? 뭐 때문에 착하게 살아야 되는데요? 나쁜 놈이 더 잘 사는데? 이러면 대답을 못해요. 그래서 오늘 이 할아버지가 우리 어린이와 그리고 청소년들, 청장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자 하는 얘기가 뭐냐? 왜 선악이 없겠느냐? 과연 그 선악이 뭔가를 구체적으로 설명한 시간을 만들어 볼게요. 그것이 뭐냐 하면은, 성인들은 천이백, 눈이 팔백이라든가 천이백 공덕이라든가 사실은 깨달은 부처님이나 성인들은 그걸 넘어가 있기 때문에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특이하게 귀나 눈이나 코나 혀가 생각하는 의사가 몸의 감각이 일반 사람과 특이하게 다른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일본의 자도이치란 양반은, 그 양반은 눈이 없어요. 눈이 없는 앞은 못 보지만은 지팡이를 짚고 다니면서 일본의 옛날에 그 사무라이들, 칼제비들, 그 엄청나게 이 칼치는 칼제비들이 엄청난 사람을 막 죽이고 무자비한 행동을 하니까 자기 혼자 수천 명을 죽였어요. 칼 한 자루. 앞을 못 보는데 소리로 시방세계를 다 보니까 미치고 어디고 좌우고 상하고 어디고 그냥 뭐 칼만 보내면 척척 사람을 죽이다고, 다 죽이다고. 이게 뭐냐? 일반 사람과 일반 무사와 다른 게 뭐냐? 눈으로 안 하고 귀를 했기 때문에, 귀로.
뿐만 아니라 눈이 또 밝은 사람도 물론 뛰어난 사람도 많지만은 이 몸만 눈도 없고 귀도 없고 다 없는데 몸이 특별하게 뛰어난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런 분들은 자기 이 몸 하나 가지고 다 보고 다 듣고 다 색깔까지 다 알고 사람을 심지어 귀는 못 듣지만은 느낌으로 이 몸으로 느낌으로 소리까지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사의한 신통을 부린 분들이 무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은 어린이 그리고 청소년들 잘 들어요. 왜 제약이 없느냐. 여러분들은 눈이 천, 눈이 팔백 공덕은 안 된다 하더라도 눈의 시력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앞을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같은 사람이 이 세상에 있지만은 앞을 못 보는 참 불구한 맹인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여러분이나 내가 갖고 있는 눈에 공덕성이 없어요. 그럼 공덕성은 어디서 생기느냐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남을 미워하면 안 돼요. 남의 비밀을 자꾸 캐면 안 돼요. 반드시 눈이 멀어요. 내가 어린이 여러분과 청소년 여러분들에게 내가 참으로 두렵고 겁나는 게 뭐냐. 요새 내놓으라는 저 청와대, 저, 저, 청와대가 아니라 저 뭐라 국회 이사장에 <coughs> 내놓으라는 그 정치가들이 거짓말을 여사라고 남의 험담을 하기를 먹어채죠. 다음 세상에 반드시 자기가 눈이 머는 귀가 멀고 눈 멀고 병시되는 걸 상상도 못하고, 여러분은 그 짓 하면 안 돼요. 남의 허물이나 들추고 지 몸과 마음을 바르게 바쳐올 생각을 안 하고 지 나쁜 마음을 잡아 죽일 생각을 안 하고 남의 험담을 자꾸 하고 남의 비밀을 자꾸 하고 남을 자꾸 고발하고 이카는 나쁜 습관을 들이면은 세세생생에 앞을 못 보는 눈먼 사람이 돼버리고 듣지 못하는 귀머리가 돼요. 그래서 항상 또 반대로 남에게 좋은 말만 해주고 남의 좋은 정보만 전해주고 이 선생님들처럼 이 애들에게 좋은 이런 정신적인 깨우침을 주는 이런 분들은 저절로 눈 밝고 귀 밝고 눈 밝고 귀 밝고 총명한 사람이 돼요. 또 말로서 성인이나 스승이나 특히 자기 부모나 스승에게 함부로 대어들고 반박을 하고 불쌍, 그야말로 불쌍스러운 말을 하면, 불공한 말을 하면, 공경치 못한 아주 좋지 못한 말을 하면 반드시 벙어리 돼요. 왜? 입에 혀에 팔백 공덕, 천이백 공덕이 없어져서 그래요. 아니 이것을 학교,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이나 일반 모든 종교에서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안 하거든. 이건 내가 만든 말 아닌 경전에 있어.
근데 왜 스님들은 법문하다가 하면 신도들 돈 놓고 절하는 기복만 자꾸 얘기하고, 어째서 좋은 말을 써야 되고, 어째서 공경한 말을 써야 되고, 어떻게 남에게 조, 이 좋은 정보를 일러줘야 되고, 기쁘고 좋은 말만 해야 되고, 또 이런 성인의 말씀만 자꾸 전해야 되는가를. 그 심각한 문제가 뭐냐? 눈이나 코나 몸에 천이백 공덕을 얻어야 되는데 몸에 천이백 공덕이 없는 사람은 불구가 된다고. 또 어린이 여러분들 많이 봤을 거다 이라. 같은 사람인데도 불구가 돼서 잘 걷지 못하고 나무 신세 짓고 사는 이런 불행한 사람을 얼마나 많이 봤어. 그럼 그 사람은 왜 그러냐 물으면 대답 못하잖아. 그 어떤 사람은 저렇게 잘생기고 어떤 천하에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가. 내 이번에 중국의 유명한 그 배우, 참 그 사람 훌륭하대. 역시 중국 사람이라.
주윤발.
응?
주윤발.
참 좋은 말 하대. 하루에 밥 두 끼 먹으면 되는데 그 많은 뭘 합니까? 없는 사람 다 주고. 좀 이런 걸 배워야 된다고. 그런 사람은 이제 세세생생의 몸이 거룩하게 생겨요. 세세생의 눈 밝고 귀 밝은 사람 돼서 눈이나 귀 필요 없어. 내가 어제 그저께 말씀했지만 눈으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말하고 다 해요. 귀로도 다 하고 촉감으로도 다 해요. 이래. 느낌으로도 다 보고 듣고 냄새까지 빛깔까지 형상까지 다 알아요. 냄새로도 코로 냄새도 빛깔도 알고 색깔도 알고 형상도 알고, 그것도 여 가까운 게 아니고 수천만, 여섯 빛으로만 수천만 광년 밖에 있는 세계까지 다 봐요. 그렇게는 우리 못 본다 해도 세상에 있는 빛이라도 제대로 보는 사람이 되자면 어떻게 해야 된다를 가르쳐줘야 될 거다 이런. 요새 텔레비 보기도 겁나요. 보니까 천하 나쁜 놈들이, 응? 불쌍한 힘없는 여자들 잡아다가 온갖 짓 다 하는 이런 학생들이 있는가 하면은, 늙고 전국 안에 이상한 놈 봐, 그, 저 부산에 그 어떤 어떤 놈은 돌려차기 뭔가 여자 때리가지고 그런 놈이 또 있대. 부산에도 그런 놈이 다 있대. 에? 내가 사는 부산에 그런 놈이 없는 줄 알았더니 부산에도 있대. 그 더러운 놈이. 이런 건 어째 되느냐? 당생에 이 세상에 형받는 게 문제가 아니라 세세생생에 머리 없는 벌을 받아요. 지렁이 머리 있는 거 봤나?
지금 청소년들 잘 들어요. 어째서 누구, 누구는 그렇게 이쁘게 잘생기고 누구는 참 부자로 부유하게 잘 살고. 첫째, 부유하게 잘 살자면은 없는 사람한테 자꾸 내 걸 줘야 돼요. 내 먹던, 내 먹던 밥도 줘야 되고 내가 입던 옷도 누가 좋아하면 다 줘야 돼요. 그러면 세세생생의 거룩한 몸을 얻어요. 사람 몸이 잘생긴 걸 삼십이 상이라 하는데 서른두 가지 상에다가 팔십 가지 좋은 보기 좋은 상호가 있다 이래요. 이게 팔십 종류라 이랬는데 이거는 성인들한테만 있고 일반 범부는 좀처럼 가질 수가 없어서. 그러나 성인도 이 세상에 기구한 사람도 많이 나와요. 그건 성인의 불가사인 얘기 내비두고 꼭 알아야 됩니다. 왜 착하게 살아야 되는가? 반드시 스승이나 자기 부모한테 배어들면 이 세상에 당생의 대가리가 터져서 깨져서 붙는 벌을 받아요. 같은 교통사고가 났는데도 그 몸이, 몸이 박살났는데 대가리가 박살난 사람이 있어. 또 그런가 하면은 박, 차가 박살났는데 하나도 안 다친 사람도 있어. 그 좋은 일 하면 그래요. 부모한테나 선생에게 공경하면 그래요. 그런데 요새 이놈 더러운 뭐 세상, 내가 사실은 요번에 내가 이 한문 이야기도 대통령이나 문교부 장관한테 이 한문을 가르치라는 소망 때문에 내가 책을 써서 곧 책이 나오지만은 여러분도 꼭 알아야 돼요. 할아버지가 아니면 이런 얘기를 못 들어요. 뭐 때문에 착한, 착한 일 해야 되냐요? 뭐, 대답 못해. 그 어떤 사람은 잘 살고 어떤 사람은 못 사느냐 물으면 대답 못해요. 거기 경전에 다 있고 예수님이나 부처님이 세상에 훌륭한 거룩한 양반들이 다 말씀했는데, 내가 오늘 이 시간에는 삼십이 상과 팔십 종을 거룩하게 갖춘 이런 성인의 말씀, 성인의 세계, 성인이 가진 몸에 안입이 설치 육근이 가지고 있는 천이백 공덕과 팔백 공덕 얘기를 전번에 얘기했을 때 반드시 그것은 어디 소중한 얘기냐 하면 요새 젊은 청년, 청소년들이 나쁜 짓 하면 안 된다는 걸 꼭 알아라 하는 거예요. 내가 부모한테나 스승한테나 함부로 대들고 나쁜 일은 쌍욕을 했다고 이러면 세상에 말 못하는 못하는 뭐를 받아요. 첫째는 이 몸이 죽어서 정신세계 저짝의 세계 죽어서 저승이라는 세계에 가서 지옥고 받는 건 내비두고, 어때 다 같은 사람인데 이 세상에 나와서 몸이 불구한 사람 우리는 얼마나 보자, 보잤느냐 이기라.
다 같은 사람이고 사람은 잘생겼는데도 머리가 되게 안 좋은 사람도 있어. 그건 왜 그러냐? 여러분들 종이 휴지 볼 때 글자 있는 거 똥, 똥, 저 똥 닦게 하면 안 돼요. 어? 글쓴 종이를 가지고 코를 불거나 글짠 종이를 가지고 휴지를, 휴지 삼아 쓰면은 반드시 무식보를 받아요. 그리고 힘없고 가련한 사람을 도면은 이만기씨, 이만기씨 얼마나 힘이 좋아요. 참 실험한 거 봤지. 참 실험하면 이만기씨밖에 없어 사실은. 요새 뭐 텔레비 나오더라만. 그 사람이 이만기씨는 장단지가 별로게 잘생겼 장단지가. 장단지란 말도 힘, 진단지라 이 말이에요. 그 사람들 장단지도 이만기씨 저처럼 잘생긴 사람이 없어. 그 삼십 이상이 들어가요. 이런 사람은 개를 잘 지키세요. 개. 개가 뭐냐? 나쁜 거 하지 않으면 나쁜 거 안 해요. 응? 사람 해코지는 해코지 아니했고, 술 먹지 마라, 고기 뭐, 어, 뭐 남을 살생하지 마라, 살생 안 했어. 그리고 힘없는 사람, 이런 사람 무거운 짐을 지면 대신 짐을 지고 가고, 이러면 그런 힘은, 힘이 센 보를 받는다고 돼 있어. 이런 걸 가르쳐줘야 줘야 되는 학교가 이 말을 하는 스승이 있나? 이걸 법문이라고 해야 될 종교가 단상에 앉아서 이상한 소리만 자꾸 하네. 어? 야, 이 성직자 양반들, 난 참 유감스러워요. 오늘 우리 젊은 애들 보면 기가 막혀요. 뭐를 배우느냐 말이야, 뭐를. 왜 눈 밝고 누군 눈이 잘, 누군 눈이 잘 못생기고 누군 코가 잘생기고. 코가 잘생기면 인상이 높아야 돼. 고상해야 돼요. 절대로 추한 짓 하면 안 돼요. 추한 짓이 뭐냐? 남의 여자 궁디자고 마시고 남의 여자를 잡아다가 말이지 이상한 짓 자꾸하고 이러면은 어떤 벌 첫째 받느냐? 첫째는 이 세상, 이 세상에서 단명을 해요. 어디서 반드시 사고로 죽어요. 비참하게 죽어요. 그런데 오늘 텔레비도 잠깐 보니까 그 고, 고등학교 다니는 놈인데 그 저, 저, 어, 어린 처녀를 잡아다가 아주 못된 짓을 몇 놈이 했대. 야, 아들은 죽어서 지옥 가려면 말할 것도 없고 세사세상에 그 인간의 몸을 받았다 하더라도 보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이상한 그런 파충류에 다 떨어져요. 그래 힘없는 사람을 도와주고 남이 무거운 짐을 내가 대신 짊어지고 가고 이러면은 그렇게 거룩한 몸을 받아요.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왜 어른한테 공손한 말씀을 써야 되느냐 하면은 스승에게, 부모님에게 참 공경한 말씀을 써야 돼요. 존경하는 존경어라까지 써야 돼요. 그래야만이 혀에 천이백 공덕을 얻어가지고 세간법과 출세간법과 이 세상에 오늘날 아나운서 말씀 잘하지. 사실은 오늘날 우리나라에서 뿐만 아니고 세계적으로 아나운서 양들은 우리 옛날 말로는 천사들이라. 그 사람들은 이 옆에 청내가 아주 기가 막히게 발달이 잘 돼 있어. 말을 잘해요. 이런 사람은 그렇게 아무나 아나운서, 아나운서 되나 시험에 웬만하면 떨어, 다 떨어져요. 어떤 공덕을 지면 그러냐. 항상 부모나 스승의 공경을 쓰면 그래요. 이런 공덕을 안 짓고는 세상에서도 그런 좋은 혓바닥으로 천이백 공덕을 굴릴 수 있고 온갖 말을 잘할 수 있는 이런 복을 못 받아요. 우리나라의 대통령으로서는 참 마음 아픈, 아픈 참 사연이 무주 많지 많지만은 우리 건혜, 박정희 대통령 딸 건혜는 세계 오 개국 말을 유창하게 잘해요. 그것도 중국말에 중국말도 백 점 이상, 영어도 프랑스 영어를 해야 되는데 프랑스 영어도 백 점으로 해요. 이런 보는 어디서 받느냐? 생을 두고 가련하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참 그야말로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기쁨을 전해주자고 하는 이런 전생의 원을 세워서 그래요. 건혜는 누구냐면 선덕여왕이라. 신라 때. 그때도 시집 안 가고 혼자 고생하고 살았어. 항상 나라 국민을 위해서. 신라 때 선덕여왕 때문에 하더라도 하도 나이, 나이가 경상도 놈들도 별난 놈들 알아 이거. 만날 당파와 싸움이나 지랄하고 이카니까 당나라에 가서 수행하고 있는 자장율사를 부르는 그 자장것을 부를 때 그, 그분이 시, 시가 뭐냐면 자장가라. 자장자장 우리 아기 꼴똥아기 잘들 잔다 이 소리가. 선덕여왕이 하도 신라 백성이 싸우고 말이 많고 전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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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쉽게 말하면 정객들이 자꾸 치고받고 싸우니까 자장율사여 자장율사여 우리나라에 와서 이 시끄럽고 어지러운 이 세상에 우리 백성들 편히 잠좀 자게 해주십시오 하고 거기서 기록이 있어. 거기 자장가가 돼 있어. 세상 선생이 국민을 위하고 세상을 위하고 불쌍하고 가련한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노력한 그 업보로 이 세상에 나와서도 말을 그렇게 잘해요.
과거나 뭐 사람은 누구나 천적이 없는 사람 없어. 어쩌다가 저거 또 하나 천적을 만나가지고 하필 왜 너 못 가냐? 내가 제일 사랑하는 왜 못 가라 하필. 내가 얼마나 가슴 아픈지 모른다. 그 저기 다 실제로는 고생이지만은 내가 당하는 이런 고통을 받으셔야만 반드시 불가사의한 신통력이 일어나서 시방세계를 다 알 수 있는 깨달음이 일어나고 그 몸은 거룩한 대장부의 몸을 얻어서 마침내 일체 중생을 다 구제할 수 있는 불가사의 몸을 얻는다 하는 얘기도 예, 내가 한 얘기 있어. 어린이 여러분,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 어쨌든 착해야 됩니다. 나쁜 생각을 해도 안 돼요. 나쁜 사념은 생각인데 그건 사념이라 하는데 이런 나쁜 생각만 해도 안 되는데 아무런 행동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 그래. 에? 그래서 집에 가서는 집에서는 부모님 말씀을 예예하고 예 소리만 해. 예. 모든 종교도 예불이니 예배니 가는 예자라. 예는 yes라 영어로 yes해. 아니요 소리 좀 하지 마라. 아니요 안 하고 맨날 예 하는 소리 잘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야. 세세생생에 좋은 국토에 가서 나요. 세세생생에 하나도 굶주림이 없고 구감이 없는 부유한 이런 세상에 가서 나고 그런 집안에 또 태어나고 그런 몸을 또 얻어서 일체 병이 없어. 첫째는 병이 없는 몸을 얻자면 남을 괴롭히고 헐떡고 한 짓을 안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세상에 살면서 나도 팔십 년 동안 봤지만 저 정치가들이 날이면 날마다 세상을 시끄럽게 하는 것밖에 안 봤잖아. 네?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저런 나쁜 놈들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스러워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어쨌든 착하고 거룩하고 남을 위해서 자기 몸과 목숨과 재물을 희생하는 이런 삶을 살아라. 그러면은 눈은 팔백 공덕을 얻고 코도 팔백 공덕, 귀도 천이백 공덕, 뭐, 에? 생각하는 의사가 천이백 공덕이 열려서 모르는 것 없이 다 알아. 그리고 손, 몸, 이게 생기기가 얼마나 부드럽고 곱게 생겼는지 누구든지 보기만 해도 병이 다 나. 사람도 다 같은 사람이지만 어떤 사람은 아이고 그만 우중함치 몸뚱이가 무가지고 근심 걱정으로 태산같이 몸이 무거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 몸은 보면 저절로 춤이 나오는 사람도 있잖아. 왜 같은 사람인데 그런 사람으로 태어날 거다, 해야 될 거다 이런.
참 불쌍하고 가련하고 기구하게 생겼을 때 그 보는 자기 그 모습을 보는 사람들을 얼마나 괴롭게 했느냐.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우리 어린이 여러분, 청소년 여러분들은 절대로 나쁜 짓 하지 말래. 절대 나쁜 짓 하지 마라. 그 나쁜 짓 하지 마라 이 소리 할 때 나쁜 짓 어떻게 하면 잘 안 해요? 이 얘기를 먼저 너들이 물어야 되는데 내가 대신 대답해 주마. 너들은 나이 열네 살만 되면 생리가 있다. 여자는. 여자하고 남자하고 생리가 있고, 남자는 보통 열여덟 살쯤 돼야만 이 생리를 알아요. 여자는 열네 살에 보통 알아요. 남자는 열여섯 살에 보통 알아요. 나도 그랬다. 이 성이 발동을 하면은 사람이 이상해진다. 그 성욕이 일어날 때 그 성욕을 어떻게 잘 다스릴 줄 아느냐 하는 걸 알지 못하면은 아무리 마음을 잘 살려고 해도 안 돼요. 할아버지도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이 자지 때문에 지가 막 설치 싸서 내 말 안 들어. 자지 저기 여자만 보면 막 가지고 싶고 별짓 다 하고 싶고 이래가지고 어? 손 가지고 자꾸 장난하고 이거 하면 안 돼요. 그 짓 하고 나면은 몸은 태산같이 무가지고 몸에 온갖 병이 다 생겨요. 어? 이게 병원이 들으면 좋을란가 몰라도 병원은 사, 환자가 많이 생겨야 되잖아. 그래서 그때는 어째는 말이냐. 요 미간이라 해. 요거 눈썹 양쪽 미간 열 사이다가 손을 요래 대, 대고 자지보지란 말도 할아버지 얘기대로 잘 그대로 믿고 그대로 살, 사귀었다가 스스로 다시로 자지나 보지나 그 뭔 소리냐면은 손가락 가지고 자꾸 자기 성질 장난한다 해서 자지보지라 해놨어. 여자는 보호할 보자, 자기를 보호한다 해서 보호할 보자 써서 손가락 짓잖아. 남자는 스살 자자 자위행, 자위행위한다 이래서 스살자는 손가락 지자 썼어. 그 손가락 갖다 장난하면 안 돼요. 그거를 참으면 안 되니 이러니 이 이사들이 이상한 소리한 이런 나쁜 이사가 있는데 이거는 참고 참으면 참을수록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학교 배울 필요가 없어. 내가 전번 시간에 얘기했지. 나는 뭐가 좀 달랐느냐. 선생님이 언제 시험 보다 가면 시험 문제집이 다 보인다고 내가 말씀드렸어. 내 친구 살아있어 지금도. 여기 수건으로 내 문을 선생님이 막으라 가리고 수학 선생님이 백문제 쓴 걸 다 답을 맞춘 일이 있어. 자지보지를 송, 이걸 가지고 장난하면 안 돼. 머리가 탁해져요.
그럼 어떡하란 말이냐? 뭐 하지 마라 이래서 안 돼. 하지 마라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 돼. 네, 네 미간에서 여기서 태양이 환하게 뜨는 거, 달이 환하게 뜨는 걸 생각해봐. 흡사 캄캄한 밤에 후라지 들고 가면 딱 어둠이 없어지고, 해가 달이 뜨면 천하가 환한 금해로 네 몸이 밑에서 욱신욱신하고 네 몸을 괴롭히던 그 성욕이, 불같은 성욕이 그냥 꼼짝도 못하고 뿅하게 사라지면서 네 몸과 마음이 낙엽처럼 저 공중을 나르는 구름처럼 저 학처럼 몸 심심이 태어난 걸 너들이 맛을 보리라. 할아버지 이 얘기를 잘 듣고 이거부터 먼저 실천해래. 그러면 저절로 아버지 엄마한테 예, 예 하고 공손하고 남을 위해서 남의 무거운 짐을 지면 이래, 에? 대신 데려다 줄 줄 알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 보면 네가 뭔가 그거 다 주고 싶은 마음이 막 구름처럼 일어난다. 오늘 이 얘기를 어린이 여러분이나 천사 여러분 잘 듣고 할아버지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하는 할아버지를 사랑해래. 할아버지 얘기를 잘 깊이 새겨두래. 너 아버지나 너 엄마나 너 선생들은 체면 차린다고 이 얘기를 안 한다. 밑에 자꾸 감추고 숨기면 되는 줄 안다. 감추고 숨기서 될 게 뭐 있냐. 버러지밖에 안 생기지. 냄새밖에 안 나지. 푹 썩은 냄새밖에. 자, 이제 할아버지 이 얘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착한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착한 일을 하느냐. 그건 다 알지만 못하는 거는 자꾸 손가락 가지고 자기 성기를 장난하면 안 된다 이 소리라. 그러면 어쩌면은 성기가 장난 안 합니까? 미간에다가 해와 달이 환하게 뜨는 걸 상상해라. 그래 일상간 월상간을 하라. 그러면 저절로 너들이 경험해 봅시다. 경험하면은 선생님이 시험 본다 하면 일주일에 시험 문제비 다 보이는데 책 보고 마구 할 게 됐나? 영어는 나발이고 할 게 뭐 있나 다 아는데 저절로 줄줄줄 다 나오는데 이 꿈 같은 얘기가 아니라 할아버지가 그런 사람이라. 그래서 할아버지 모르는 게 없어. 대표적인 예로 이 할아버지가 그렇다 이 소리를 믿고 너들도 해봐래. 안녕. 빠이빠이.
수고하셨습니다.